저는 그래도 축구선수 했을 것 같은데요. 저 진짜 장래희망 적으면 맨날 축구선수 적었어요.
이루셨네요.
네? 그쵸? 근데 아직 아직 이룰 게 많이 남아가지고.
제대로 이루셨네요. 아, 어떤 직업을 하셨을 것 같아요?
다시 생각하고 나올게요. 어, 장비 안 했다면 저는 구단이나 스포츠 마케팅 회사에서 일했을 것 같습니다. 안양 화이팅!
어렸을 때 꿈이 그 파일럿, 그게 꿈이었었거든요.
어.
옛날에 잠시. 아마 그러면 아마 파일럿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? 세계 여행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.
저는 배우 쪽? 어,
근데 약간 모델이나 약간 배우 쪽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워킹 한 번만 해주세요. <laughs>
저 요리사요.
오, 요리 잘하세요?
아니, 그건 아닌데 좀 하고 싶었어요. 저 그래서 막 장래희망 적으라면 요리사 적었었어요. 아, 저 잘하진 않아요.
아, 진짜 진짜.
아, 쉽지 않네. 공부는 안 됐을 것 같고요. 지금 제이의 직업이 제가 아빠거든요. 아빠이자 사무직 했을 것 같아요. <laughs>
다면?
저는 그냥 자동차 정비, 정비. 자동차를 좋아해서.
저요?
네.
개그맨.
할머니.
안녕하세요, 타무라입니다. 코미디언.
아, 코미디언. 아까 질문. Thank you. 화이팅!
에, 화이팅!
축구 선수를 안 했다면? 아니, 근데 축구 선수를 빼야 돼요. 안 했다면?
없는데? 개그맨?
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 개그, 개그. <laughs> 개그맨이 오늘 세 명이나 나왔어요.
아, 진짜?
선수님 포함해서.
누구예요?
하승운 선수랑 타무라랑 선수님까지.
네. 재미없는 애들인데? 타무라는 좀 재밌는 것 같고. 음, 너무 재밌네요.
아, 유도 선수?
오.
왜냐면 부모님이 살쪘다고 살 빼라 그래가지고 유도, 유도를 한참 다녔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유도가 체급별이더라고. 더 쪄. 그래서 그만뒀어.
감사합니다.